이천이십사 년 팔월 소띠 한 달 운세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행운의 기회가 더욱 많아질 것입니다. 팔월은 소띠에게 비교적 안정적이고 평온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큰 변동 없이 일상생활이 유지되며 작은 성취와 만족을 얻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주위 사람들과의 관계도 원만하게 유지되며 특히 가족과의 유대가 강화될 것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입니다. 큰 수익을 기대하기보다는 꾸준한 수입이 이어지며 재정 상태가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입니다. 과도한 지출을 피하고 절약과 저축에 신경 쓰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에 있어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제부터 연도별 자세한 운세와 행운의 색, 행운의 숫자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 년생 경인생. 전반적인 운세, 새로운 시도보다는 기존의 것들을 유지하고 다듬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작은 질병에 주의해야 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이 필요합니다. 재물운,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하지만 큰 투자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가족과의 시간에 집중하세요. 함께 보내는 시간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합니다. 행운의 색 금색, 은색. 행운의 숫자 일, 육. 천구백육십일 년생 신축생. 전반적인 운세, 안정적이고 평온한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무리하지 않는 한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재물운, 재정 상태는 안정적이며 큰 수익보다는 꾸준한 수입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 가족과의 관계가 더욱 가까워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 파란색, 녹색. 행운의 숫자 삼, 팔. 천구백칠십삼 년생 계축생. 전반적인 운세, 업무에서 인정받을 기회가 많으며 자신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건강운, 체력 관리를 위해 가벼운 운동이 필요합니다. 재물운, 금전적인 이득을 볼 수 있는 시기입니다. 신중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애정운, 작은 갈등이 생길 수 있지만 빠르게 해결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 빨간색, 주황색. 행운의 숫자 오, 구. 천구백팔십오 년생 을축생. 전반적인 운세, 계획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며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는 시기입니다. 건강운, 건강 상태가 양호하나 과도한 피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물운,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되며 큰 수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애정운, 새로운 만남이 생기거나 기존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 흰색, 베이지색. 행운의 숫자 이, 칠. 천구백구십칠 년생 정축생. 전반적인 운세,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젊음의 기운이 넘치며 활발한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재물운, 큰 지출 없이 안정적인 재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연애운이 상승하여 좋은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행운의 색 자주색, 분홍색. 행운의 숫자 사, 십. 이천구 년생 기축생. 전반적인 운세, 학업이나 새로운 배움에 집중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건강운, 활발한 활동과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건강 상태는 양호합니다. 재물운, 부모나 가족의 지원을 받으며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합니다. 애정운, 친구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행운의 색 초록색, 청록색. 행운의 숫자 육, 십일. 무더운 팔월 행운 가득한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